엔씨와 기아의 시즌 양팀 간 십삼 차전 경기입니다. 도움 말씀에 최원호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일 번에 권희동, 이 번 천재환, 삼 번 박건우, 사 번 맷 데이비슨, 오 번 이우성. 열아홉 경기 육 점 구공의 평균 자책점 이 승 사 패 일 홀드 기록하고 있는 김로건. 박재현 일 번 타자, 이 번에 박찬호, 삼 번 윤도현, 사 번 최형우, 오 번 위즈덤. 스물일곱 경기 사 점 칠삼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칠 승 팔 패. 시즌 타율 이 할 삼 푼 사 리의 권희동, 잡아당긴 타구가 중견수 앞에 안타가 됩니다. 권희동의 안타 출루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초구의 번트 삼 루 쪽으로 꺾었습니다. 잡아서 일 루 박민이 처리, 희생번트 성공하고 있는 천재환 이 번 타자.
그렇기 때문에 박건우 선수와의 승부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투수여 빠졌습니다. 이 타구가 센터까지 빠져나갑니다. 권희동이 삼 루 돕니다. 홈으로 옵니다. 공 홈 연결, 중간 컷. 권희동이 홈으로 머리부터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 선취 득점 엔씨 다이노스.
일단 일 회에 이호준 감독의 계산대로 선취 득점에 성공하는 엔씨입니다.
원앤원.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왼쪽 좌익수 주저앉으면서 잡았습니다. 투아웃. 사 구 스윙 삼진. 우리 모두가 처음 맞이하는 순간을 양현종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열한 시즌 연속 세 자릿수 탈삼진, 역대 첫 번째 기록.
아, 대단하네요. 네. 그 양현종 선수를 보면은 정말 그 자기 관리를 너무나 잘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선택한다면 바깥쪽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몸쪽보다는.
뱃 부러졌습니다. 느린 타구, 유격수 전진 잡고 일 루 투아웃.
박찬호 선수가 대시를 하면서 러닝스로로 네.
네.
어, 멋있는 수비를 또 보여줬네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툭 갖다 대면서 왼쪽에 안타를 때립니다.
네, 역시 최형우 선수다운 그런 기술적인 어, 정교한 배팅이 나왔네요.
네. 아흔세 개의 안타 가운데 서른두 개가 홈런. 최근 네 경기 안타가 없는 위즈덤. 밀었습니다. 오른쪽 높게 떠갑니다. 담장 밖으로 갑니다. 위즈덤이 침묵을 깹니다. 역전 투런 홈런.
역시 위즈덤 선수는 배트에 충돌된 공이 인필드 안으로 들어가면 확률이 높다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네, 지금도 뭐 충돌하자마자 장타를 예감할 수 있는 그런 큰 홈런이 나왔습니다.
예. 시즌 삼십삼 호.
역전 투런 홈런으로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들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 또 이 오른손 좀 띄었다 붙였다는 거는 박정태 <laughs> 생각도 나고요. 오른쪽 깊숙한 것 떨어집니다. 장타성 코스. 오늘 공격의 첨병이 되고 있는 권희동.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갔습니다. 볼 뒤로 흘렀는데 추가 베이스는 없습니다. 원아웃 주자 이 루. 끌어당긴 타구 왼쪽에 안타. 권희동 삼 루 돌았습니다. 홈으로 옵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권희동이 이 득점째를 올립니다. 점수 이 대 이 동점. 천재환의 적시타. 투 투 변화구 삼 루 잡고 앞선 주자. 그런데 공이 뒤로 흘렀어요. 실책이 나왔습니다. 삼 루에 삼 루에 세이프.
좀 더 정확한 송구를 강하게 할 수 있는데 약간 몸이 뒤로 가면서 송구를 하다 보니까
초구를 들어 올립니다. 떴습니다. 우익수 몸을 날리면서 잡았어요.
아, 네.
삼 루자 태그업 홈으로 들어옵니다. 경기는 역전.
아, 역시 박재현 선수가 빠른 발을 이용해서 슈퍼 캐치를 해줬고 어떻게 보면 또 천재환 선수도 태그업을 상당히 잘했어요.
예.
네.
스윙 삼진. 원아웃.
좌타자 쪽으로 좀 역방향으로 흘러나가야 될 텐데요.
스윙 삼진. 연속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는 양현종. 그러니까 타순이 한 바퀴 돌고 나서 좀 안타를 좀 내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그러다가 또 오 회 좀 안정, 오른쪽 높게 갑니다. 담장! 담장! 까마득히 넘어갑니다. 최형우의 런지 자세는 곧 홈런입니다.
네, 지금 김동건 선수가 초구에 아, 체인지업으로 카운트를 잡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최형우 선수가 아, 약간 초구에 체인지업을 좀 어, 생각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예.
네.
삼 대 삼 동점. 시즌 이십사 호 홈런.
조금 더 투수 쪽으로 어, 배트를 던져주기 위해서 네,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잡아당긴 타구인데 라인 따라 빠져나갑니다. 장타성 코스. 이 루까지 서서 도착하고 있는 패트릭 위즈덤. 오늘 위즈덤이 홈런에 이어서 이 루타까지. 미트는 한복판. 육 구 멈춰 삼진.
어떻게 보면 지금의 스탠딩 삼진은 오선우 선수 머릿속에 없는 공이 돌아온 것 같아요.
김로건 선수가 마운드에서 물러나고 있습니다. 예순여섯 경기 어, 데뷔 후 처음으로 두 자릿수 홀드를 올 시즌 기록을 했습니다. 사 점 육오의 평균 자책점. 투투 몸쪽 들어갔습니다. 삼진. 투아웃. 높은 존에 걸칩니다. 샬로 이 루. 정규 시즌 경기 수와 똑같이 주고요. 백사십사 이닝 몸쪽 깊은 볼을 골라내면서 맷 데이비슨이 볼넷 골라서 일 루에 출루합니다. 바운드 볼 이 사이에 데이비슨이 한 베이스를 얻어냅니다. 땅볼 유격수죠. 잔디와 흙의 경계선을 맞고 급격히 잠기는 타구를 박찬호가 처리를 했고 데이비슨은 삼 루까지 갔습니다. 서호철 육 번 타자.
그러니까 만약에 빠른 주자였다면은 극단적인 전진 수비를 했겠죠.
했던 네.
네.
어우, 지금 나가는 동작에서 몸에 맞았습니다.
네.
삼 루 주자 한번 힐끗.
네, 뛰었어요.
주자 뛰었고 이 루에 쏘지 않고 위투를 한번 하고 있는 한준수 선수입니다.
네.
병살의 위험을 지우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
네.
일곱 번째 공 밀어냅니다. 오른쪽 멀리 보냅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따라가면서 잡았다 떨어뜨립니다. 삼 루자 득점. 이 루자 삼 루까지, 타자주자 이 루까지 갔습니다. 균형은 이렇게 깨집니다.
네, 지금은 어, 양현종 선수가 백도어 슬라이더를 선택한 공을 김희진 선수가 우측에 어, 좋은 타구를 날렸고 박재현 선수가 지금은 포구 위치를 지나쳤어요.
예.
네.
양현종 선수가 마운드에서 물러나고 있습니다. 땅볼 전진 수비에 걸렸습니다. 홈. 주자 몰고 갑니다. 가장 앞선 주자였던 서호철 선수가 태그아웃됩니다. 김한별 선수의 타순에 김주원 선수가 대타로 나왔습니다.
기아 마운드에 있는 성영탁 선수도 올 시즌에 기아가 불펜에서 건진 뭐 진주죠.
그렇죠.
네. 지명타자 치기 너무 싫어하는 선수죠. 노시환 선수. <laughs> 네.
풀카운트에서 페이어 피치 스윙 삼진. 이렇게 위기를 탈출하고 있는 성영탁 선수입니다. 서른여덟 경기 십육 홀드 있습니다. 삼 점 이오의 평균 자책점. 김주원 선수가 들어왔던 자리에는 이제 도태훈 선수가 유격수로.
사 구 밀었고 왼쪽 떨어지는 안타. 최형우 오늘 삼 타수 삼 안타. 오 구 볼넷입니다. 엉덩이 빠지면서 건드렸는데 좌익수 뜁니다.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주자들 다시 제자리로. 라인 근처까지 가서 이우성 선수가 이 타구를 잡았습니다. 오 구 바깥쪽 루킹 삼진. 이렇게 이닝은 종료되고 있습니다. 잔루는 일, 이 루.
어, 오히려 여름 무더위가 되면서부터 스피드가 쭉 올라오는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권희동의 타구가 또 안타가 됩니다. 오늘 사 출루 경기. 최정원 선수가 나갔고 시즌 여섯 번째 삼 안타 경기를 치르고 경기에서 빠진 권희동 선수입니다.
갔어요.
주자 뛰었고 타자는 때립니다. 박찬호 잡고 이 루 늦었습니다. 일 루 선택.
네.
원아웃 주자 이 루. 이 공 속지 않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네.
일 사 주자 두 명.
몸쪽의 공간이 상당히 넓게 보이거든요. 네.
아, 예.
그래서 상당히 불안합니다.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어.
이 공 잡고 앞선 주자. 그리고 일 루 아웃입니다. 병살타. 이른 경기 던졌습니다. 삼 점 삼구의 평균 자책점. 바깥쪽으로도 스윙 삼진!
아, 네.
최형우를 삼진 돌려 세웁니다.
지금 정말 좋은 높이로 떨어졌습니다. 네.
일곱 번째 공 스윙 삼진! 오늘 홈런을 때려냈던 최형우와 위즈덤을 상대로 연속 탈삼진 기록하면서 삼자 범퇴 이닝을 김진호가 만들어냈습니다. 시즌 칠 홀드 있습니다. 오 점 일이의 평균 자책점. 이번에는 스윙 여부 돌았습니다. 삼진. 이 타구도 좌중간으로 좌중간에 떨어지면서 오영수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예순일곱 경기 이십육 홀드 사 점 이삼의 평균 자책점.
필승조들을 계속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천재환이 때린 타구는 센터 쪽으로 떴습니다. 중견수 김호령이 잡았습니다. 주자들의 추가 진루는 없습니다. 여덟 번째 공. 이 공을 봤는데 루킹 삼진! 낮은 존에 걸칩니다.
만약에 이 상황을 임지민 선수가 틀어막게 된다면 임지민 선수는 데뷔 첫 세이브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고승환 선수가 중견수 수비에 나서게 됩니다. 복판으로 미트를 댑니다. 끌어당긴 타구 일, 이간 깊은 타구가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백오십사의 빠른 공을 공략해서 오른쪽에 안타를 때려내고 있는 오선우. 공격 전환하려 했는데 스윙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무사의 주자 두 명. 다시 미트는 한복판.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아, 지금의 포크볼은 정말 좋은 위치에서 떨어졌네요.
원아웃. 몸쪽 박혀오면서 볼넷으로 주자 만루가 됩니다. 일 사 주자 만루. 박재현 일 번 타자에게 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쓰리볼
네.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밀어내기 볼넷. 경기는 마지막 순간 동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끝내기 기회가 박찬호 이 번 타자에게 이어집니다. 점수는 사 대 사. 올 시즌 일곱 경기 구 점 공공의 평균 자책점. 사 구도 벗어났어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오 구도 벗어나면서 이렇게 끝내기! 기아 타이거즈가 연패에서 탈출합니다. 점수는 오 대 사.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